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상담소를 운영한다고 하는데 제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아니, 많잖아요. 많을 거잖아요. 그래서 제 이야기를 조금씩 하려고 해요. 근데 어떤 방식이 좋을까라는 생각을 계속했어요. 근데 제가 김미경 유튜브 대학이라고 김미경 캠퍼스에 작년에 장학생이었고 지금 우등생이에요. 그래서 저에겐 굉장히 많은 변화들이 있었거든요. 김미경 그 스타 강사 분이시잖아요. 모르시는 분은 제가 잠깐 어떤 분인지 잠깐 나갈게요. 사진. MKYU, MK대학 캠퍼스가 있어요. 유튜브 대학교에서 되게 많은 강연들을 해주고 거기에서 과제들을 내줘요. 그 과제들을 하게 되면 장학생이 되기도 하고 우등생이 되기도 하는데, 그리고 유료 회원이 되면 그 대학을 이제 이수를 하는 그런 어떤 수강들을 할 수 있어요. 작년 클래스랑 올해 클래스는 좀 다르긴 합니다. 그렇지만 작년에 했던 클래스들이 자기 자신과 대면하는 과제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를 어떤 형식으로 이야기할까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작년에 했던 과제들을 묵묵히 그냥 읽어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그 과정을 하려고 합니다. 작년 처음 제가 유튜브 과제 시작한 거부터 올리도록 할게요. 서서히 서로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과제 진행할게요. 제가 처음 한 과제는요, 인간관계 대화법이라는 건데요. 제목은 나를 사랑하고 행복해지는 법이었습니다. 당시에 인간관계 대화법 19화에 대한 거였어요. 나를 사랑하고 행복해지는 법. 과제는 스스로를 사랑하기 위해 이제부터 나를 이렇게 해보겠다 결심을 작성해 주세요. 였습니다. 열정 대학생이 되는 것, 책을 읽는 것, 북스터디에 참여하는 것. 김미경 쌤의 유튜브를 보다가 실행하고 지금도 꾸준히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과제를 하는 것은 자꾸만 밀어놓게 되었다. 과제를 하며 그것에 얽매이는 것이 부담스러웠을 것이고 나와 대면하는 것이 그저 미뤄졌다. 왠지 그랬다. 용기라고 표현하기도 적합하지 않고 겁이라고 표현하기도 적합하지 않은 그 어디 언저리에 있는 그런 감정들.
그래도 하기로 마음먹은 과제, 그것의 처음이 나를 사랑하고 행복해지는 법이 되는 건 어쩌면 이렇게 나와 대면하고 내가 결정하고 진행해 나가는 생에 대한 첫 물음일지도 모르겠다. 5월은 대부분의 성인들에게도 그러하듯 나에게도 숙제가 많은 달이다. 어린이날. 기빈이는 이제 고3이니 어린이날 선물은 넘어가고 있다. 기빈이는 아들이에요. 어버이날. 엄마. 형편껏 작은 선물이든 작은 성의든 성의의 용돈이든 마음은 나도 좋은 걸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은 생각 중이다. 그냥 넘어갈 수 없으니까 어쨌든 작은 성의라도 보여야 한다. 5월의 마지막 날이 내 생일인 건 어쩌면 그 또한 이기적이고 이타적이지 못한 나를 위한 배려가 아니었을까 싶다. 생일이라도 있으니 5월의 마지막 날, 5월의 피로가 보상받는 날이 되니까. 나를 행복하게 하기 위한 일들이 사실 김미경 쌤의 유튜브 대학을 보며 더 늘게 되었다. 책을 강제로 라도 읽는 것, 간헐적 감사일기를 쓰는 것, 간헐적 다이어트를 때때로 하는 것, 북스터디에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 지난해 11월부터 테니스를 시작한 것, 끌어당김의 법칙인지 좋은 사람들을 계속 만나고 있는 것. 이 글을 쓰는 이유 추가할 것을 덧붙여보자면 1. 책 리뷰를 쓰자. 책을 읽고 있는데 안 쓰고 있으니 한 줄 리뷰라도 하자. 2. 여행 계획을 국내랑 해외의 장소를 정하고 일에 대한 목표 설정을 그것에 대한 달성 선물로 여행을 선물로 만끽하자. 3. 일주일에 한 번 외식이든 집에서든 맛있는 음식으로 스스로를 대접하자. 4. 북스터디를 계속해 나가는 것. 목표를 일주일 단위로 설정하고 그것을 했을 때 스스로에게 작은 선물을 할 것. 6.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즐길 것. 7. 틀에 박히지 않게 때론 그저 즐기기. 8. 테니스 잘하기. 9. 많은 사람들과 인연을 쌓고 신나게 일하기.
하루하루를 채워나간다. 이런저런 선물을 자신에게 준다고 하지만 오늘 하루의 선물만큼 값진 것은 없다. 프레젠트가 현재이면서 선물이듯이 하루라는 선물을 아침에 눈을 떠서 시작되는 하루하루가 선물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인지하고 그것을 충분히 느끼고 충실하게 채워나가는 것. 하루라는 선물을 받은 아침부터 잠이 들 때까지 선물을 만끽하자. 최고의 선물인 지금을 더욱 신나게 살아가자. 장하늘 화이팅! 이 글을 읽는 우리 멋진 동기 열정 대학생분들 화이팅입니다. 우리들의 지금을 응원합니다. 여기까지가 첫 번째 제가 한 과제입니다. 작년과 올해 좀 달라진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작년에 이런 것이었다면 또 올해는 무엇이 있을까요? 나를 행복하게 하고 행복해지는 것. 저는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사람들과 만나는 건 저에게 또 하나의 기쁨이 됩니다. 부족하고 정말 너무 사실 보잘것없는 거 잘 알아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저는 분명히 제가 조금씩 더 좋아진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는 언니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모든 사람이 유튜브를 했으면 좋겠다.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많은 팔로우를 원하는 것도 아닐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봐주면 좋죠. 그렇지만 내가 조금 더 행복해지는 건 맞아요. 조금씩 더 나아지고 있는 것도 맞고요. 그런 것들을 해나가고 있는 지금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 말고 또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일은 작년에 했던 일들이랑 연관된 일을 다른 그쪽 관련된 사람들과 새로운 프로젝트로 지금 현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하고 있고요. 그 일을 재밌게 하고 있어요. 코로나라는 어떤 사고 같은 일이 일어날 줄은 몰랐기 때문에 사실은 좀 쉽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시간이 더 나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이렇게 유튜브도 할 수 있고요. 제가 뭘 잘하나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저는 잘 들어준다고 해요. 사람들이. 잘 들어주는데 경청이라는 게 그냥 듣는 게 아니잖아요. 잘 듣고 어떤 간혹 가다가는 피드백을 해줄 수도 있고요. 제가 살아온 이야기를 조금은 해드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둥글둥글해지기도 하고 또 모나지기도 합니다. 저는 굉장히 모난 사람이에요. 많이 모나서 아직도 계속 갈고 닦아가야 하는 사람입니다. 모난 사람이 왜 상담을 하냐고 물으신다면 모났기 때문에 해요. 모난 사람도 잘 살 수 있어요. 모난 사람이 잘 사는 세상이 좋은 것 같아요. 모난 사람들끼리 또 맞춰지기도 하거든요. 사람이 다 둥글둥글해 봐요. 잘 맞을 것 같죠? 또 둥근 것끼리는 잘 못 닿아잖아요. 닿질 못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서로 모난 사람들끼리 부족한 부분 채워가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사는가 보다라는 생각을 해요. 저는 굉장히 모난 사람이니까 모난 사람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며칠 전에 박원순 시장님이 돌아가셨죠. 물론 개인적으로도 좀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그날 저는 슬펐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울었어요. 친구랑 그런 얘기를 잠깐 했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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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있을 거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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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있었을 거야. 근데 그게 뭐요? 사람이 왜 그렇게 딱히 그렇게 살아야 돼요? 흔들릴 수도 있고 잘못해도 돼요. 그걸로 인생을 하나의 실수로, 아니 수백 개의 실수는 또 어때요? 그 실수 만회하면서 살아가라고 오늘이라는 인생이, 오늘이라는 삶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게 선물이고요. 내가 그만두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그러지 마세요. 무엇을 해도 돼요. 괜찮아요. 나쁜 짓 좀 해도 돼요. 사람이 좀 못돼도 돼요. 몸을 좀 뒤집었으면 어떻고 남들이 뭐라고 하면 어떤가요?
나만 아니면 되고, 그리고 내가 또 그러면 좀 어때요? 그래도 괜찮아요. 다 괜찮다고요, 그냥. 그러니 그냥 사세요. 저는 좋은 환경에서 자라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상관없어요. <laughs> 그냥 살아가면 돼요. 저는 정말 나쁜 일들 많이 있었어요. 근데 뭐 어때요? <laughs> 좋은 일도 많은데. 오늘을 잘 살아냈으면 좋겠어요. 그냥 즐겁게요. 나를 사랑하고 행복해지는 법. 괜찮다는 얘기 스스로에게 해주는 시간을 꼭 갖는, 남들에게 우리 너무 넉넉하지 않나요? 남들은 되게 잘 용서하죠. 남들 용서하는 거에 천배 만배 나를 용서해주고 나를 이해해주고 내가 인간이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소크라테스가 그랬대잖아요. 너 자신을 알라라는 게 네가 모르는 것을 알라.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아는 것. 저는 제가 다 모르는 바보라서 다행이에요. 똑똑하면 어떡할 뻔했어요. 다 몰라서 배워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똑똑하지 않다라는 걸 알면 나를 용서하기가 좀 쉬워져요. 내가 부족한 걸 알면 내가 뭐든 완벽할 수 없다라는 것만 내가 인지해도 좀 세상이 편해져요. 제가 지금은 약간 마음이 훅 와서 감정이 북받쳐서 약간 눈물을 흘렸는데 너무 죄송해요. 근데 많이 아팠고 속상했어요. 개인적인 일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보다 한 생명이 그 생명을 끝낸 거는 그 어떤 슬픔보다 더 깊고 더 아파요. 살아있는 건 굉장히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축복의 날들을 만끽하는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